안녕하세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된 삼십 대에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 동방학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이백삼십육 년 만에 미사가 중단되었는데요. 저희가 공소예절하는 모습을 공유하려 합니다. 함께 하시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멘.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겠다 하시며 저희와 함께 계시어 저희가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주님을 모시며 한마음 한뜻이 되어 거룩한 예배를 드리게 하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시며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 어두운 마음을 깨우치고 밝히시어 주님과 함께 아버지를 더욱 사랑하여 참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의 백성인 저희를 어둠으로 이끌어내시어 진리의 성령 안에서 하느님 아버지를 경배하고 풍성한 은총을 받게 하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또한 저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이르게 하소서.
하느님 온갖 은총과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가 단식과 기도와 자선으로 죄를 씻게 하셨으니 진심으로 뉘우치는 저희를 굽어보시고 죄에 짓눌려 있는 저희를 언제나 자비로이 일으켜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주 하느님께서는 동쪽에 있는 에덴의 동산 하나를 꾸미시어 당신께서 빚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셨다. 주 하느님께서는 보기에 탐스럽고 먹기에 좋은 온갖 나무를 흙에서 자라게 하시고 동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다. 뱀은 주 하느님께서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하였다. 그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느님께서 너희는 동산의 어떤 나무에서든지 열매를 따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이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를 먹어도 된다. 그러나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나무 열매만은 너희가 죽지 않으려거든 먹지도 만지지도 마라 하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결코 죽지 않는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 너희 눈이 열려 하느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 줄을 하느님께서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여자가 쳐다보니 그 나무 열매는 먹음직스럽고 소담스러워 보였다. 그뿐만 아니라 그것은 슬기롭게 해줄 것처럼 탐스러웠다. 그래서 여자가 열매 하나를 따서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자 그도 그것을 먹었다. 그러자 그 둘은 눈이 열려 자기들이 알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두렁이를 만들어 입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 죄악을 제가 알고 있사오며 제 잘못이 언제나 제 앞에 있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잘못을 저지르고 당신 눈앞에서 악한 짓을 하였나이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제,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구원의 기쁨을 제게 돌려주시고 순종의 영으로 저를 받쳐주소서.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을 찬양하오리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를 통하여 죽음이 들어왔듯이 또한 이렇게 모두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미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사람의 범죄로 그 사람을 통하여 죽음이 지배하게 되었지만 은총과 의로움의 선물을 충만히 받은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하여 생명을 누리, 누리며 지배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죄, 범죄로 모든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듯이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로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되어 생명을 받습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많은 이가 죄를 지었듯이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이가 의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말씀을 들읍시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인도로 광야에 나가시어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그분께서는 사십 일을 밤낮으로 단식하신 뒤라 시장하셨다. 그런데 유혹자가 그분께 다가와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빵이 되보라 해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데리고 거룩한 도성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운 다음 그분께 말하였다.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밑으로 몸을 던져보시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소. 그분께서는 너를 위해 당신 천사들에게 명령하시리라. 행여 네 발이 돌에 차일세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쳐주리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주 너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 악마는 다시 그분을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며 당신이 땅에 엎드려 나에게 경배하면 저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하고 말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그러자 악마는 그분을 떠나가고 천사들이 다가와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곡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모든 이의 구원을 바라시는 주님, 말씀과 성찬의 식탁에서 힘을 얻는 교회가 믿음의 은혜를 세상에 증언하고 전파하며 주님을 찾는 모든 이에게 더욱 성실하게 봉사하게 하소서.
주님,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정치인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의로우신 주님, 이 나라의 모든 정치인이 주님의 사랑을 올바로 깨달아 물질의 풍요에 앞서 인간의 생명 존엄을 지키는 데 더욱 힘쓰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교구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일치의 주님, 저희 교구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을 주님의 사랑 안에 모으셨으니 저희가 주님의 은총을 깊이 깨닫고 자신의 사명과 역할에 충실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법정 전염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구원이신 주님, 현재 질병과 전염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돌보아 주시고 이 질병과 전염병을 막기 위해 헌신하는 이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시어 하루빨리 안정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 이상 전염병이 퍼지지 않도록 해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저희 모두 마음과 소리를 하나로 모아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거룩하신 하느님을 찬미하나이다.
하느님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저희에게 주시어 하느님을 섬기며 거룩하게 살도록 하셨으니 하느님을 찬미하나이다.
하느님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신 하느님, 성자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배필이요 신비체인 교회 안에 살게 하시며 온갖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하느님을 찬미하나이다.
하느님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신 하느님, 저희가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신비체의 한 지체가 되어 선택된 하느님 백성으로서 구원의 은혜를 받았으니 하느님을 찬미하나이다.
하느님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신 하느님, 성자 그리스도께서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어 하늘과 땅을 새롭게 하시리니 하느님을 찬미하나이다.
하느님 찬미하나이다.
하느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에도 사제들은 온 세상 곳곳에서 구원의 제사를 새롭게 하는 거룩한 희생제사를 바치고 있나이다.
저희 대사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미사 안에서 교우들이 봉헌한 빵과 포도주를 몸소 성체와 성혈로 축성하시어 훈승과 감사와 속죄의 제사를 바치고 계시나이다.
지금 그 거룩한 제사를 봉헌할 사제가 없어 저희끼리 이 자리에 모였으니 저희를 굽어보시어 그 찬미의 제사에 참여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얻어 누리게 하소서.
하느님 아버지, 지금 전 세계의 사제들이 바치는 빵과 포도주의 예물을 저희의 생명과 사랑과 노동과 고통의 희생 제물로 받으시고 저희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제사에 결합시키시어 오로지 아버지를 섬기며 살아가게 하소서.
하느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저희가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나이다.
지금 주님의 자녀들이 이 자리에 모여 그 천상 양식을 애타게 바라고 있으니 저희가 천상 잔치에 참여하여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이 놀라운 성찬의 성사로 주님의 수난을 기념하게 하셨으니 저희가 언제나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성체 성혈의 거룩한 신비를 공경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